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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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뭘 한 거지? 아, 적당히 마실걸. 아, 선배한테 사과드리고 그래야겠다. 여보세요?
아, 오빠 달라니까?
아, 왜 이래?
선배님?
야, 너 뭐 하는 애야?
네?
오빠 번호로 주소 알려줄 테니까 너 거기로 와.
갑자기 불러내서 당황했어?
아, 아니에요.
아, 아니 자꾸 누가 나한테 오빠한테 막 꼬리친다 그러던데 누군가 했는데 너였구나. 밤에 카톡해서 만나자 그러고 어제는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죄송합니다.
뭐가? 뭐가 죄송한데? 뭐가 죄송한지 말해야 될 거 아니야.
선배한테 안기고 그런 거요.
누가는 중요한 게 아니야. 너가 그런 행동을 한 게 잘못된 거지. 아, 난 또 뭐 대단한 애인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었네. 괜히 신경 썼네. 가봐.
저 선배.
구미호네, 구미호.
이현 선배 여자친구 있는 거 알고 그랬다던데?
뭐야, 이현 선배 꼬시려고 우리한테 잘하는 척?
대박이다.
완전 가식 쩔어.
소문이라는 화살은 커지고 커져 큰 화살을 만들어낸다. 있지도 않은 사실들을 덧붙여서 말이다. 그렇게 커질 대로 커진 화살은 돌고 돌아 나에게 꽂힌다.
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잠시.
세영아, 서유선 오늘도 안 왔어?
응, 연락도 안 받아.
그래? 서유선 요즘 말 많던데.
왜?
이거 봐봐.
괜찮아?
괜찮아. 내가 잘못한 건데. 나 휴학하려고. 그냥 하고 싶은 것도 찾고 정리도 할 겸 겸사겸사.
돌아오는 거지?
때 되면? 아, 이제 가야겠다. 잘 지내, 재영아.
마음속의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는 것 같다. 그 상처는 곧 흉터가 되어 또 누군가를 죄어온다.